자, 여러분 어제 설 명절 잘 보내셨죠? 예, 명절 잘 보내고 오늘은 또 주일날 우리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그런 귀한 날입니다. 어, 설날로 맞이한 새로운 한 해, 주님 안에서 또 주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또 마음껏 받아 누리시면서 그 복으로 이 한 해 승리하시기를 다시 한 번 더 축복을 드립니다. 어, 양력으로는 이미 일월 하순이 되었지만 음력으로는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어제 우리가 또 시작하게 되었죠. 어, 새해를 해마다 두 번씩 맞이하는 우리에게 어, 이 설은 다시 새해를 시작하고 다짐하게 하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계획하고 다짐하고 또 작정했던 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작심삼일 되었다면은 이제 우리가 새로운 한 해를 또 새롭게 시작하면서 오늘 다짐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올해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예배자로 살기로 우리 모두가 다짐하며 그렇게 좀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올 한 해는 하나님 말씀, 성경 말씀 더 가까이 하고 말씀 읽고 또 묵상하고 성경 일독하는 그런 한 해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더욱더 우리 주님 사랑하고 그리고 주님을 따라가면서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로 그렇게 다짐하는 이 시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어, 어제 여러분 다 세배 받고 또 세배하셨죠? 어르신들은 자녀들에게 또 손주들에게 세배를 받으셨을 것이고, 우리 자녀들은 또 부모님께, 할아버지 할머니께 또 세배했을 텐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이제 세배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이 시편 백이십팔 편 말씀이 바로 복 받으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 많이 받으십시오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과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참된 복은 무엇이고 또 누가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복된 가정은 과연 어떤 가정인가, 오늘 이 시편 백이십팔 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복을 나누고 이 복을 받고자 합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 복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말씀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란 말은 원래는 무서워한다, 두려워한다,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할 때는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대한 공포, 혹시 내가 하나님께 잘못하면 하나님께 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 주시면 어떡할까? 그런 공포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높고 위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영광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 공경심, 거룩한 두려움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위대하신 하나님을 높이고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낮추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낮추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또한 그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죄인인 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죄를 멀리하는 것이 바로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습니까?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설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사 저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을 오늘 예배하고 섬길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 모두가 다시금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 안에 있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더 깊이 만나는 복된 우리 모두, 그리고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경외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 해보실까요? 경외는 뭐냐면 하나님을 높이고 나는 낮추고 하나님은 가까이 하고 죄는 멀리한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걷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구별하라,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뜻이 무엇인지 듣고 깨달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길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길이 있지만 허탄한 죄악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참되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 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겸손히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의 길을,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말씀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 복된 사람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편 일 편은 복의 사람으로 시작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여러분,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허탄한 세상의 길로 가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그 말씀 묵상하면서 주님의 길로, 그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복 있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그 길로 걸어가십시다. 그 길을 걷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먼저 그 길을 걸어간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한겨울에 눈이 아주 많이 내린 눈길을 걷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길이 눈에 덮여 있기 때문에 그 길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고난이 있는지, 어떤 함정이 놓여져 있는지 우리는 알 길이 없죠. 그 길을 우리가 걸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그 길을 가장 올바르게 또 안전하게 걸어갈 수가 있을까요? 제일 좋은 방법은, 제일 좋은 방법은 누군가 먼저 그 눈길 위를 걸어간 그 사람의 발자국을 따라 걸어가면 되는 것이죠. 맞습니다. 바로 그 길, 예수님께서 앞서가신 그 길을 우리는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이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가고 우리의 영혼의 고향인 천국으로 가는 길이라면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신 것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길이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날마다 따라 걸어간다면 우리는 결국 생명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요 복의 길임을 믿고 예수님만 온전히 바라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복받는 비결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이 복의 길이요, 바로 그 사람이 복을 받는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 복의 사람은 자기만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모두가 함께 복을 얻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그 가정이 어떻게 복을 받는가? 한 사람 한 사람 함께 나눌 텐데요. 먼저 그 가정의 가장이, 남편이, 아버지가 받는 복입니다. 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자, 여러분, 그 가정의 가장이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여서 수고한 만큼 그 몫을 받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여러분, 과연 이것이 복일까요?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는 것이 복일까요? 어쩌면 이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너무나 당연한 것을 세상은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수고하지 않고 먹으려 하기 때문에 이 참된 복을 이 세상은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땀 흘려 일하지 않고 노동하고 고생하지 않고 거저 편하게 얻고자 하는 거죠. 그것도 너무 많은 것을, 높은 것을 추구하고 받고 누리려는 이 세상 사람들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불로소득, 일하지 않고 노동하지 않고 그저 얻기를 바라고 일확천금, 단 한 번에 한 방에 그냥 대박으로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것이 세상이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투기와 로또와 사기가 판을 치는 것이 이 세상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붙잡아야 될 것은 결코 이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하나님이 주시는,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은혜, 구원 외에는 여러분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누구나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이 바로 성경 하나님의 원리이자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원리를 버리고 그냥 일하지 않고 요행으로, 재수로, 일확천금으로 단 한 방에 뭔가를 얻으려고 하니까 항상 잘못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땀의 가치를 압니다. 노동의 축복을 압니다. 직업에 귀천이 없음을 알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자부심을 가지고 성실하게 그리고 열심히 일합니다. 그리고 일한 만큼 대가를 받고 그 대가에 만족하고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전도서 오 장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해 아래에서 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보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그것이 그의 몫이로다. 또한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요를 그에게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각자 삶의 자리, 삶의 현장에서 각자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일, 생업의 일을 열심히 감당하며 땀 흘려 수고할 때 하나님께서 그 수고에 갚아주시고 수고한 만큼 내가 먹을 것이라 이렇게 복 주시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땀 흘리지도 않고 수고하고 노동하지도 않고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그 일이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이 세상이 아름답게 돌아가는 데 있어서 한 몫을 감당하는 것이란 것을 잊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것, 그리고 그 열심히 일한 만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복임을 잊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모든 가장들은 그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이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 삶의 현장에서 묵묵히 수고하고 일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자, 이제 그 복이 가정의 아내와 자녀들에게로 이어집니다. 삼 절의 상반절 말씀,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자, 이것이 우리 가정의 아내들, 여러분 아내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아내들은 집에 있다, 안방에 있다 말씀하죠. 안방마님입니다. 안방마님 아내들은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다. 여러분, 주렁주렁 포도송이가 달려있는 포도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고 풍성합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가정의 아내들이 받는 복이 바로 이것입니다. 요즘 세상이 많이 변했지만 요즘은 이 말씀대로 하면은 조금 안 맞는 게 있죠. 요즘은 아내들도 다 밖에 나가서 일도 하고 또 남편도 집에 들어오면 자식들도 양육하고 살림도 같이 하지만 그 당시 이 성경이 기록된 구약의 그런 시대적인 상황을 바라보면 남편은 밖에 나가서 가장으로서 일을 하고 아내들은 가정에서 집안에서 살림을 하고 자녀들을 양육하는 것이 맞는 모습이죠. 물론 오늘 이걸 그대로 빗대어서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자, 출산과 자녀 양육은 아내와 어머니의 몫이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아름다운 생명을 잉태하고 그 생명을 출산하며 그 생명을 아름답게 양육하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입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결혼하는 비율과 또 출산하는 출산율이 제일 낮다는 것을 여러분 다 알고 계시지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상황을 바라보며 정말 이 말씀처럼 결실한 포도나무의 축복이 우리 모든 가정과 우리 가정에 있는 모든 아내들에게, 어머니들에게 임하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 모든 아내들이 결실한 포도나무 같게 하시고, 여전히 우리 가정에 지금 사랑하는 자녀들, 자녀들을 낳고 싶지만 요즘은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안 낳아서 문제지만 낳고 싶어도 태문이 닫혀서 아직 자녀들을 보지 못하는 그런 가정이 우리 교회도 많이 있죠. 올해는 그 모든 가정에 태문이 활짝 열려서 놀라운 생명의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인 것이죠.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은 삼 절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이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입니다. 아내들이, 어머니들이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면 우리 자녀들은 어린 감람나무, 바로 올리브나무와 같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새 잎이 돋아나는 어린 올리브나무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올리브나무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올리브유, 그 기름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푸르고 싱싱한 나무입니까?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이 그렇게 건강하고 싱싱하고 푸르게 잘 자라나는 모습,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그렇게 우리 자녀들이 우리 가정에서 자라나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 썩어질 것들에 물들어서 같이 썩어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단비를 맛보며 말씀의 양분을 공급받아 참 생명력으로 자라나는 것. 그래서 그 나무가 언젠가 이 세상을 더 푸르고 아름답게 만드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가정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복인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이 우리 가정에, 특별히 우리 가정의 모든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복은, 우리 가정에 주시는 이 하나님의 복은 더 아름답게 확장되어 나갑니다. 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오는 시온과 예루살렘은 장소, 도시죠. 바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장소입니다. 성전이 세워진 곳입니다. 바로 이 시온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시온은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이 시온은 우리의 가정입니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가 함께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가정에 놀라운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가정이 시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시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시간 이곳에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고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과 아픔과 괴로움은 풀어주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복으로 우리를 채워주시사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 바로 이곳에서 우리 하저교회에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온에서 주시는 축복이 우리 가정에서도 일어나야 하고 시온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 하저교회, 우리 공동체에서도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복을 하나님이 주시되 언제까지 주신다고요?
평생에 주신다고 말씀해요. 하나님의 복은 단순간 한순간에 끝나는 복이 아니라 우리 일평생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영원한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평생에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축복, 그 복이 마지막 육 절, 자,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이 마무리가 됐지요. 우리 가정에 평생에 부어주시는 그 복은 대를 이어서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자녀와 우리의 손자, 손녀를 이어서 하나님의 복은 이어지고 계속해서 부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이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우리의 후손들에게 잘 전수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예수를 믿고 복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후손들에게 이 아름다운 믿음과 후손을 잘 전수하여서 자식의 자식을 보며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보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축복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죠. 제일 처음 복 있는 한 사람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길을 걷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복을 받았고 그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아내와 자녀들이 복을 받았고 그 가정 때문에 그 공동체 시온과 예루살렘 도시가 복을 받았고 이제 더 나아가 이스라엘 그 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입니다. 단순히 나 한 사람으로 머물러 있는 복이 아니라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복 있는 가정이 되며 우리 하저교회가 복 있는 교회가 되어서 또 우리 복 있는 교회, 우리 하저교회를 통해서 하저리가 복을 받고 팔탄면과 화성시가 복을 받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와 민족이 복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놀라운 이 생명의 복이 열방에 전해져 온 열방이, 온 세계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복으로 가득 차는 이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복으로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십시다. 그리고 이 복을 자녀들에게, 믿지 않는 많은 영혼들에게 날마다 날마다 전하면서 나아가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십시다. 사랑하는 복된 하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길 되신 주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그분이 먼저 걸어가신 그 좁은 길을 걸어가며 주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받은 참된 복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 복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이 복을 날마다 전하며 살아가십시오. 이 복, 하나님이 주시는 복, 날마다 누리며 복의 사람, 복의 가정, 복의 교회, 복의 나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